자, 387번이에요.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인 함수 fx가 ax제곱인데 a 밑의 범위도 나와 있죠. 0과 1 사이면은 요 아이는 감소함수인 거야, 증가함수인 거야? 감소함수다. 자, 그때 최소값이 m이고 최대값이 4분의 5다. 최대값을 알려줬네요. 요걸 가지고 밑을 구합시다. 자, 감소함수라는 거는 정의역 구간에서 오히려 작은 거를 넣었을 때 최대값이 발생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a의 마이너스 1제곱, 이게 지금 최대값이었을 건데 이게 4분의 5가 나왔다는 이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a 값은 몇이 되는 거냐면 4분의 5의 역수꼴이겠죠. 그럼 뭐분의 뭐가 되는 거야?
음,
5분의 4가 됐을 것이고, 그럼 a는 일단 구해진 거고, 자, 최소값까지 구하라고 했네. 자, 최소값은 5분의 4라는 밑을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저 지수 중에서 제일 큰 놈인 2를 넣었을 때 오히려 제일 작게 나왔겠다, 맞죠? 그러면 얘는 계산해주면 25분의 몇인 거야?
16,
16이다. 그럼 A랑 M을 곱하랬으니까 5분의 4랑 25분의 16을 곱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할 수 있겠어? 자, 그 다음에 391번이에요. 자, 5x제곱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g25분의 1과 g25를 구해주세요. 자, 뭐 로그 함수로 푸셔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 아, 뭐 방법 너무 많은데. 역함수가 너무 쉽죠. 로그 뭐에 뭔 거야? 5x제곱의 역함수는 5의
음,
x인 거 아니야? 아, 했다고?
네.
아, 5의 x잖아요. 그럼 g25분의 1은 그냥 이 역함수로 계산해도 상관없고, 25분의 1 하면은 25분의 1이 5의 몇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G25 같은 경우는 그냥 로그 5에 또 25가 되는 거니까 몇이 되는 거야? 2다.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아니면은 뭐 그렇게까지 하기 쉽지 않다. 그러면은 G25분의 1을 뭐 A라고 두고, 그러면은 F 입장에서는 A를 넣었을 때 25분의 1이 나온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푸셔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되면 5의 A제곱이 25분의 1일 때를 구해라. 그럼 지수방정식이 되니까. 그럼 이건 5의 마이너스 2제곱이랑 같을 때고 지수끼리 같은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런 식으로 G25까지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푸는 방법이 워낙 다양하고 너무 간단한 함수의 역함수를 물어보기 때문에 로그 함수를 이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나왔겠다. 그죠? 자, 392번. 앞에 두 문제는 풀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왜냐면 수열로 완전히 넘어가면은 이거를 뭐 복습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럼 이 내용이 완전 바뀌는 거기 때문에 까먹습니다. 지금 복습을 좀 잘 해놓으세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4x제곱과 2x제곱의 그래프가 x는 a와 교점을 각각 ab라고 하자. 이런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x는 a라고 했으면 좌표를 함수를 이용해서 표현만 해주면 돼요. 자, b 같은 경우는 x좌표는 a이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함수가 임마다 보니까 y좌표는 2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A제곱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a좌표는 마찬가지로 x좌표는 a가 되는 거고 요 함수 위의 좌표이기 때문에 y좌표는 4의 a제곱 이렇게 써졌을 거란 말이죠. 자, 이때 나한테 구하라는 게 뭐냐면 교점을 D라고 할 때 AC분의 BD를 구해라. 자, AC분의 BD를 구해달라. 아, 이건 좀 하고 싶은 말이 많긴 한데 그 아직 삼각함수 그래프 내용을 아직 안 해서 자, 일단 그냥 그 정석대로 풀어드릴게요. 일단 D 같은 경우는 이 Y좌표를 데리고 하면 돼요. 이게 2의 A제곱이라는 거 아니야. 그 2의 A제곱이라는 Y좌표를 공유한 좌표인 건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러니까 D도 Y좌표가 2의 A제곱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얘는 함수가 요 함수를 따라가는 거니까 이 Y좌표에 2의 A제곱을 넣어서 X좌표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2의 2분 2x제곱이다 보니까 그러면 X좌표는 뭐가 되는 건 거야? A는 2x니까 X는 2분의 A를 넣어야, 여긴 2분의 A를 넣어야, 여기 2분의 A를 넣어야 2의 A제곱이 나왔을 거라는 건 거죠. 그렇게 되면은 BD 길이는 뭔 거냐면 사실 X좌표의 길이가 그 AC 길이가 되는 거, 아, BD 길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BD는 구해졌죠. 자, BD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인 거라서 A에서 2분의 A를 뺀 2분의 A가 BD 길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이 C좌표도 구해주면 좋겠는데 C좌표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A좌표와 Y좌표를 공유한단 말이에요. 그 좌표가 4의 A제곱이었던 거고 C좌표는 근데 요 함수비에 있는 거니까 이걸 Y좌표에 대입해서 X좌표를 구해내는 거죠. 그럼 4의 A제곱이 2x제곱과 같아질 때, 그럼 얘는 2의 2a제곱이 2의 X좌표와 X제곱과 같아질 때라서 X에 뭘 넣었을 때? 2a를 넣었을 때가 아니야. 그러면은 C의 X좌표는 뭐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그러면은 AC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요 길이가 되는 거니까 AC는 그치, 그냥 A가 되는 거죠. 2A에서 A를 빼면 되는 거니까. 그럼 BD에서 AC를 빼라고 나누라고 했는데 2분의 A라는 BD 길이에서 역수로 그냥 뒤집어가지고 곱하면 되죠. 그럼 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해지는 거지. 할 수 있겠나요?
이 좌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B좌표는 얘인데 Y좌표를 이용해서 X좌표 구해내라. 이 함수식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A좌표는 얘인데 이거 Y좌표 이용해서 C좌표를 구해내라. 요거고요. 요거는 일단은 너무 보편적인 풀이에요. 이거는 못하면 안 돼요. 오히려. 다시 해보시고. 근데 사실 이거는 이렇게도 풀 수 있거든요. 2x제곱이랑 4x제곱의 식의 관계를 조금 이용하시면 됩니다. 같이 잠깐만 볼게요. 자, 이게 4x제곱은 2의 몇 x제곱이라 할 수 있어? 2x제곱이죠. 자, 요 y랑 요 y를 좀 잘 보세요. 2x제곱이랑 y는 2의 x제곱이랑 y는 2의 2x제곱의 그 그래프 관계식이 어떻게 되냐면 x 대신에 그냥 뭐가 들어간 거야? 2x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x가 배율이 이제 뭐 2배가 됐든 2분의 1배가 됐든 이렇게 되면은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자, 요걸 이용해서 얘를 그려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자, 파란색이 2x제곱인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모든 좌표가 반비례, 그러니까 2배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나랑 같은 y값이 나오려면 오히려 2분의 1배가 된 x좌표를 집어넣어야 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 5를 넣으려면 여기 2분의 5를 넣어야 같은 값이 나올 거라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절반 좌표에 찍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4였으면은 얘는 2에 찍히는 거고, 얘가 만약에 10이었으면은 얘는 5에 찍히고 이렇게 되는 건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전부 다 절반으로 줄어가지고 찍히게 되는 건 거고, 그럼 이쪽에서도 얘가 지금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2였다. 그러면은 절반이 돼서 마이너스 1이 돼서 이게 앞으로 당겨져 오는 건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자, 그러면은 얘가 A라며. 그럼 절반이 됐으니까 굳이 내가 아까처럼 막 Y좌표를 대입할 필요 없이 A의 절반 좌표인 몇 분의 몇이 온 거야? 2분의 A가 올 수밖에 없는 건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게 2x제곱인 거죠. 2x제곱인데 얘가 오히려 2배가 돼야 2x제곱에 있는 좌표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4x제곱은 절반은 줄었듯이 얘의 2배가 여기 찍히는 거니까 이게 A면 여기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2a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는 얘기인 겁니다. 식 구조상. 그래서 거기서 바로 뭐 길이를 찾으셔서 답을 내도 괜찮은 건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조금 더 빨라지기 때문에 이 배율에 대해서는 어차피 내일 삼각함수 그래프 할 때 한 번 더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395번. 자, fx는 5의 x 플러스 a 제곱 더하기 5의 x 마이너스 a 제곱분의 1 더하기 3의 최소값. 저거는 53이다. 상수의 값을 구해주세요.
일단 내가 쓰기 좋게 예쁘게 좀 써보면은 5의 a제곱이라는 어떤 상수가 있었을 거고 걔랑 5의 x제곱 더하기 얘도 5의 x제곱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5의 마이너스 a제곱은 그냥 여기다가 5의 a제곱 써줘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더하기 3. 그럼 3은 어쨌든 뭐 숫자니까 그렇다 치고 지금 여기서 변수는 얘네란 말이에요. x라는 제곱을 품고 있는. 그럼 쟤네 두 개가 지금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에서는 최소값 물어보면 당연히 산술기하를 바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여기도 양수, 얘도 양수잖아요. 왜냐면 지수꼴은 양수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5의 a제곱 곱하기 5의 x제곱 더하기 5의 x제곱분의 5의 a제곱. 얘는 항상 2루트, 얘네 두 개 곱하면 이거 두 개 날라가죠. 이거 두 개 똑같은 거 곱해지니까 5의 몇 a제곱? 2a 제곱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2에다가 5의 얘가 지금 절대값 원래 5의 a제곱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얘가 5의 a제곱 그냥 바로 쓸 수 있겠다, 맞죠? 그럼 최소값이 53이라는 거는 요 아이의 최소값이 지금 2 곱하기 5의 a제곱이고 거기다가 더하기 3을 한 게 최소값이니까 이게 지금 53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 2 곱하기 5의 a제곱은 몇이어야 되겠구나? 50이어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나눠주면 5의 a제곱이 25라서 a는 몇이 되는 거예요? 2다 이런 식으로 구해지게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죠. 산술기하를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399번 해보겠습니다. 자, 399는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을 구해주세요. 해의 집합이기 때문에 해를 풀어봐야겠다, 맞죠? 자, 그럼 일단 A 풀어볼게요. 요 방정식 풀어주려면은 2x제곱 치환해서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16이 0이다 이렇게 쓸 거고, 그럼 얘는 2, 8로 인수분해 되니까 t 마이너스 8은 0 돼서 t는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죠. 2든 8이든. 그러니까 2의 x제곱이 2거나 아니면은 2의 x제곱이 8이라는 거고, 이때 x는 몇이거나? 1이거나 x는 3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라는 집합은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해의 집합인데 1과 3이 들어가 있는 집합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B 풀어주면 얘는 부등식이죠. 지수 부등식. 자, 3분의 1의 x제곱을 t로 치환할게요. 자, 여기가 뭔 거냐면 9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 앞으로 빼내줘야 돼요. 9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은 몇이지? 9잖아요. 9. 그 다음에 이렇게 쓸게. 2x제곱이고 2 마이너스 17의 3분의 1의 x제곱이다. 그럼 내가 이걸 t로 바꾸면 9t제곱. 여기 넘어오면서 플러스 17t. 얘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러면은 9, 2, 18. 아, 9, 1, 1, 2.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9t 마이너스 1, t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가 되면서 t가 뭐보다는 크고 2보다는 크고 뭐보단 작다? 9분의 1보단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원상복귀 하겠습니다. t의 원래 모양은 3분의 1의 x제곱이었거든요. 그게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9분의 1보단 작다는 거고, 자, 밑이 지금 증가야 감소야? 감소기 때문에 지수끼리 비교할 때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뀔 거고요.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 몇이지? 9죠. 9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3분의 1의 9분의 1제곱. 뭐 이런 게 있네. 아, 내가 미쳤네. 내가 미쳤나 보네. 자, 다시 할게요. 마이너스 2라는 거는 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이 t값이 지금 지수기 때문에 얘는 항상 마이너스 2보다 크다, 맞죠? 얘는 뭐 걸 게 없고요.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t가 9분의 1보다 작다는 것만 풀어주면 되는 건데 9분의 1은 3분의 1의 몇 제곱이지? 2제곱 아니야, 2제곱. 그럼 지수끼리 비교할 때는 밑이 지금 감소함수기 때문에 몇보다 크다고 들어가야 돼? 2보다 크다. 그러면은 B의 해집합은 2보다 큰 애들이면 다 되는 건데 교집합 원소는 여기 중에서 2보다 큰 애만 답이 돼야겠다, 맞죠? 그래서 저 교집합 구하라고 하면은 지금 원소가 3인 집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400번 해볼게요. 400번. 자, 어느 금융상품에 초기자산 W0를 투자하고 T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자산이 W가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고 한다. 이거 조금 문제집에 여러 군데 있는 문제거든요. 자, 일단 뭐 초기 자산은 W0, 그 다음에 투자하고 T년이 지난 시점에서 기대자산이 W, T년 후에 기대자산인 겁니다. 자, 어때? 그때 뭐 식이 저런 게 뭐 성립을 한다. 이 금융상품에 초기 자산 W0를 투자하고 15년이 지난 시점에, 그러니까 이 W0가 W0고 T가 15고 그때의 기대자산은 초기 자산의 3배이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W가 3W0가 됐다 이런 얘기인 거 아니에요. 이까지 괜찮나요? 다시 초기 자산 W0를 투자하고 15년이 지난 후 시점에서의 기대자산은 W인데 그게 이 초기 자산의 3배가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식이 세워질 거고, 이 금융상품에 초기 자산 W0를 투자하고 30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자산이 초기 자산의 K배일 때 그때의 W가 K 곱하기 W0일 때 요 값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저 식을 이용해야 돼요. 일단 이 첫 번째 줄 이용해서 저 식을 세워보면은 W가 얘입니다. 얘. T년 후에 초기 자산, 아, 기대자산 3W0였겠죠?
그거고 2분의 W0는 요거 쓰면 되는 거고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10에다가 A는 상수 뭔지 모르고 T는 15, 15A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 더하기 10에 또 AT제곱, 15A제곱 이렇게 써지겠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럼 W0, W0 이렇게 날아가는 거고 2 절로 넘겨서 6이라고 쓸게요. 15A에다가 1 더하기 10에 15A. 그럼 사실 여기 그냥 크게 잘 보시면은 10의 15A 제곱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온 거거든요. 이게 전개해보면은 10의 15A의 제곱 더하기 10의 15A. 너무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이미 이렇게 식이 써진 김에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2, 3 뿔만데 10의 15A 제곱도 어쨌든 간 이게 지수꼴이기 때문에 음수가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럼 2냐 3, 마이너스 3이냐 이제 당연히 10의 15A 제곱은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2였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건 거죠. 자, 난 이 K를 구해야 되니까 또 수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써보면은 자, 기대자산이 K배가 될 것이다. K 곱하기 W0는 2분의 그 다음에 초기자산 똑같이 W0 그 다음에 10의 AT제곱인데 이번에는 T가 30이니까 30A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맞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10에 30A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W0, W0 또 날아갈 거고 2 절로 보내서 그냥 2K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은 10의 30A 제곱에다가 1 더하기 10의 30A 제곱인 건데 10의 15A 제곱이 2라는 거 내가 알잖아. 그럼 30A 제곱은 얘의 제곱꼴이니까 2의 제곱이 돼서 몇이 되는 거야? 4가 될 겁니다. 그 다음 얘 1 더하기 4가 되니까 몇이 되는 거야? 5가 되겠죠. 그럼 몇인 거야? 20이다. 그럼 2K가 20인 거면 K는 몇인 거예요? 10이 되는 거죠. 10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식만 잘 써주시면 됩니다. 관계식 풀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덩어리 자체를 그냥 구한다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짜다라고 A까지 못 구하거든요. 구하라면 로그를 표현해서 쓸 수 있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들어갑니다. 자, 401번. 자, A가 x, y고 순서상 좌표인데 y는 3x제곱. 그러니까 저 지수함수 위에 있는 좌표들이 A의 원소들이 되는 거고 에 대하여 A, B가 집합 A의 원소일 때, 그러니까 A, B라는 거는 y는 3x제곱 위에 있는 좌표가 되는 건 거예요.
그럼 내가 요까지에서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냐면, 아, 여기 a, b 갖다 집어넣으면 성립을 하는구나. B는 3의 a제곱이구나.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집합 A의 원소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밑에 있는 것도 혹시 y는 3x제곱 위에 있는지 한번 봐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가 성립하는지 봅시다. 여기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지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 식에 의거해서. 자, y는 b분의 1이다. 3의 마이너스 a제곱. 이게 성립하는지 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게 지금 문제 조건으로 주어졌고 얘를 이용해서 이걸 만들 수 있는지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1제곱 먹이면 딱 기역 나오는 거 맞잖아. 그럼 기역이 맞는 거예요. y는 3x제곱 위에 있는 게 맞는 겁니다. 이거 이해갔어? 안 갔어? 다시 할까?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3a, b의 세제곱. 얘도 저기 집어넣어주면 되죠. b의 세제곱은 3에 저기 x좌표에 3a 넣는 거니까 3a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도 지금 b는 3의 a제곱에 의해서 얘가 구성될 수 있냐, 이 식이 나올 수 있냐 보면은 양변에 몇 제곱 해준 거예요, 그냥? 세제곱 한 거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자, 얘도 맞습니다. 자, 디귿도 해볼게요. 얘는 27분의 b는 3의 3분의 a제곱 이렇게 됐을 거고, 이거는 지금 얘로 지금 만들 수 있는 식이 아니에요? 전혀 아니죠. 여기는 일단 3분의 a제곱이 됐다는 거는 여기에 3분의 1제곱이 됐다는 얘기인데, 얘에 맞춰보면은 b의 3분의 1제곱이 3의 3분의 a제곱이라고 썼어야 맞는 건 거고, 아니면 27분의 1을 한 거면은 여기가 27분의 b가 됐으니까 여기도 27분의 1에 3의 a제곱이 된 거 아니야. 그럼 3분의 a제곱이 아니라 오히려 3의 a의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써줘야 되는 겁니다. 27분의 1에 3의 마이너스 3제곱 아니에요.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라서 디귿이 틀린 거고. 자, 리을도 해볼게요. 리을도 저 함수식에 올려주면은 3분의 b는 3의 a-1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네. 자, 얘 같은 경우는 3의 a제곱에 3의 마이너스 1제곱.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몇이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몇이지? 3분의 1이죠. 3분의 3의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b는 3의 a제곱에다가 양변에 3을 나눠준 거니까 저 등식으로 충분히 유도가 가능한 식이 되는 건 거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 다 저기 A의 집합 원소가 될 수 있는 애들이 되는 겁니다. 자, 402번 해볼게요.
자, 지수함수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 위에 한 점 A의 y좌표가 3분의 1이다. 자, 요 아이가 y좌표가 3분의 1이래요. 그럼 동시에 x좌표 바로 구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y가 3분의 1이라는 거는 x값에 몇을 넣었을 때야? 옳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일 거고. 자, 그 다음에 뭐 어떤 직선을 그어냈고요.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자, B도 어쨌든 요 지수함수 위에 좌표인데 그 애를 그냥 두 개를 그냥 이어놓고 이게 1대2가 됐다는 얘기인 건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무조건 X축에 수선을 내리세요. 요점. 그 다음에 C에서도 수선 내리고 요점. 그 다음에 A에서도 수선 내리고 요점. 이것도 1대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닮음 아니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고 우리 옛날에 배웠었잖아요. 중학생 때. 그러면 이 길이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의 길이라서 정확하게 몇인 거죠? 그냥 1이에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B가 2가 되려면은 그냥 길이 자체가 그냥 2가 되면 되는 건 거죠. 그럼 연마 좌표는 몇이 되는 거야? 2가 될 거라는 건 거지. 아, 그럼 얘가 2구나. 그럼 B좌표는 2, 몇이 되는 거야? 3의 제곱이니까 9가 된다. 그러니까 점 C가 Y축 위에 있을 때 점 B의 Y좌표가 몇입니까? 한마디로 9. 자, 그 다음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좌표를 두시고요. 특히 이런 비율 관계는 무조건 X축 또는 Y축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403번 해볼게요. 자, 0에서 20 사이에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자, 가에서 fx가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구간을 보시면은 0에서 1까지는 얘, 그 다음 1에서 2까지는 얘. 그러니까 가에서 정의된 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2까지만 주어진 겁니다. 자, 나에서 자, 요식 우리가 삼각함수 할 때 했어요. 자, fx 플러스 2는 fx. 요거 식 뭐였지? 요거 무슨 함수라는 거 알려주는 거였지? 무슨 함수? 그거 안 했나? 아, 안 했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했어야 되는데. 이건 주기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이 네모 박스 치시고 주기함수라 쓰시고, 예, 주기가 뭐 2거나 혹은 뭐 2의 약수일 수도 있거든요. 자, 왜냐? 내일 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0에서 2까지가 이렇게 생겼었다고 칩시다. 주기라는 건 뭐냐면 이게 반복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2였으면 여기 4까지, 여기는 뭐 6까지, 여기 8까지 이렇게 반복된다는 얘기가 되는 건 거고, 왜 이런 식이 나오게 되냐면 내가 x에다가 여기서 이만큼 더하면 정확하게 여기 오게 되는 거예요. 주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연히 요 함수값이랑 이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요 길이가 2니까. 여기서 또 이만큼 더 가게 되면은 여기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값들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계속 이만큼 증가시켰을 때 다 똑같은 값이 나온다. 그러면은 요거는 주기가 있는 함수인 거고, 요게 사실 최소의 양수일 때 주기를 얘기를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내 길이가 2인 함수를 들고 있기 때문에 쟤를 그려보면은 정확한 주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요거 일단 그려봅시다. 0에서 20. 자, 그러면 y축을 조금 저 끝으로 몰아붙여요. 어차피 뭐 이쪽은 안 그릴 거니까. 자, 0에서 1까지 4의 x제곱을 그려주면은 4의 x제곱은 증가함수죠. 0, 몇을 지나요? 0, 1을 지납니다. 그 다음 1까지만 정의될 거기 때문에 1, 몇을 지나는 거야? 4를 지나요. 1, 2, 3, 4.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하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요까지만 그리는 게 fx의 0에서 1까지 그래프입니다. 자, 이건 사실 대칭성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제일 좋은데 이건 일단 그냥 그릴게요. 자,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요거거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일단 1 집어넣어요. 얘는 감소 함수일 겁니다. x 밑에 있는 게 지금 4분의 1제곱이기 때문에 4분의 1이기 때문에 감소 함수 개형을 띌 거고, 1 집어넣으면은 4, 1, 몇을 지나? 여기도 1, 몇을 지나죠? 여기 1 집어넣으면은 4잖아. 1,4를 지나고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몇이 돼요? 그치, 2 집어넣으면 4의 0제곱이 되면서 다시 1이 돼버리죠. 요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감소함수기 때문에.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이거는 사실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fx랑 이거는 좀 옆에 써두세요. fa-x 요 두 사이의 관계가 뭐냐면, 얘 잘 보세요. 안에 있는 거 x랑 a-x 더하면 변수 x가 날라가죠. 그럼 몇이 되는 거야? 주하나 같이 보자. 그치, a가 되죠. 요 두 아이 관계가 뭐냐면 x는 얘네 두 개는 항상 중점이 2분의 a가 돼요. 2분의 a에서 얘는 지금 얘도 2분의 a 여기 있어요. 얘는 2분의 a에서 예를 들어서 뭐를 해볼까?
1을 더하게 되면은 얘 2분의 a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얘는 2분의 a 마이너스 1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같은 x를 집어넣으면은 똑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2분의 a 얘 지금 x 안에 있는 거, 아니 함수값 안에 있는 거, 아무튼 요 아이 정의역을 두 개 더했을 때 변수가 제거되고 숫자만 딱 남는다는 말 자체가 x는 2분의 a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 잘 보세요. 얘 4의 x제곱이었죠? 얘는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내가 fx로 삼으면은 얘는 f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이렇게 되는 건 거야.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은 변수 x 날라가죠. 몇이 되는 거예요? 그냥 숫자 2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중점이 늘 1이다 이런 얘기인 건 거야. 두 좌표 간의 중점이 늘 1이 된다. x는 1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진짜로 지수함수를 다 그려봐도 얘네 두 개의 대칭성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얘는 지금 0에서 2까지만 그리랬기 때문에 딱 요만큼만 그려지는 건 거고, 그때 주기가 2라 했죠. 그러면 딱 이 길이가 2기 때문에 그 다음은 내가 어떻게 그려내야 되는 거냐면 3, 4, 하나, 둘 이렇게 똑같이 그려내시면 됩니다. 앞에 있었던 그 길이만큼 여기가 4가 됐을 거고, 또 하나, 둘 여기가 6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둘 얘가 8이 될 거고 20까지 하라네. 하나, 둘 좀 귀찮으니까 이름 좀 갖다 칠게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해서 20하고 끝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왜냐면은 지금 나한테 풀어라는 게 이걸 다 그리지 않아도 풀리거든요. 10입니다, 10. fx-3은 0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라. 이거는 내가 이 식을 fx는 그냥 3이라고 보고 함수 fx 그래프랑 y는 3이 만나는 그 교점 개수만 구해주면 되는 건 거죠. 이게 4고 이게 1이니까 3을 그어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게 y는 3이었겠죠. 지금 0에서 20까지 이 검은 색깔 fx와 파란 색깔 이마 두 개가 몇 개에서 만나는지 그것만 계산해주면 되는 겁니다. 한 주기당 몇 개에서 만나는 거예요? 두 개에서 만나죠. 그러면 주기가 지금 몇 번 반복된 거냐면 이 길이가 지금 20이고 주기는 2기 때문에 주기가 지금 몇 번 반복된 거야? 10번 반복된 거란 말이에요. 그 10번마다 두 개씩 발생했기 때문에 총 교점 개수는 20개가 나왔겠죠. 할 수 있겠나요? 자, 수열을 해야 되거든요. 이 두 문제는 제가 다른 반에서 그 로그 함수랑 조금 엎어보고 거기서도 아마 다 못할 수도 있어서 다음 시간에 그 뒷부분을 같이 할게요. 인사도 꺼봐라.